여수여 안녕. 시 김연식, 낭송 최명자. 지쳐 잠든 항구. 불빛은 소리 없이 지켜보고 출렁이는 파도는 부두와 밀당이다. 수심에 잠긴 밤, 바닷가 모퉁이 방 한 칸. 나는 다소곳 당신을 바라봅니다. 아주 옛날 그랬지요. 이방인인 나에게. 야릇한 정 접시에 담아내어준 그대 정이 그리웠는데 조용하게 그대는 날 바라보기만 하십니다. 세월 흘러 우리는 또 이렇게 만납니다. 잘 익은 홍어 한 접시, 소주 한 병 앞에 두고 고마웠습니다. 힘들게 살아온 기억은 잊어야지요. 그리고 잘 가요. 이별 후 한참 지나면 우리는 또 다른 세상에서 만날 테니까요.